앞에 이렇게 끊겼으면 모르고, 됐지? 그래서 교란순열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치? 앞에 뭐 메모리 이상해가지고 이상하다는데 모르겠고요. 됐지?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했어? 얘는 첫 번째는 얘하고 얘하고 바꿔 들어갔을 때 나머지 두 개가 교란하는 방법 수고, 1번이 여기에 들어갔을 때 이제 2번이 여기 안 들어가는 거야. 그지? 그럼 다시 뭐가 되냐면 이 네모, 네모, 네모 자리를 결국은 2, 3, 4가 교란하는 거지. 그러니까 2번이 결국 여기를 못 들어가니까 결국 지집인 셈이잖아. 맞죠? 그러니까 몇 개? 3개가 교란하는 가지수란 말이야. 그지? 그럼 3개가 교란하는 가지수는 어떻게 되느냐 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뭐 그것도 수용도 했어야겠죠, 맨 처음에. 그지? 3개가 1, 1, 3, 4니까 2, 3, 4니까 헷갈릴라나? ABC라 할까? 그치? 3개가 교란하는 방법은, 그쵸? 3개가 교란하는 방법은 BC가 올 수 있고, 그 다음 뭐가 올 수 있고, AC인데 여기 A가 오고 C가 오고, 아, C가 안 되니까 뭐밖에 없지? C하고 A 이렇게 올 수밖에 없지? <clears throat> 그 다음 C가 왔으니까 B가 못 오니까 AB 이렇게 올 수밖에 없으니까 두 가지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 내가 A3라고 한다면 세 개가 교란하는 방법이란 소리야. 그치? 그럼 A3라고 한다면은 두 가지니까 어떻게 돼? 두 가지에 곱하기 다시 몇 가지가 돼요? 1이 2번 방, 3번 방, 4번 방 들어갈 수 있지? 그럼 세 가지가 되니까 여섯 가지가 되어서 이거 두 개를 더하면은 아홉 가지다. 이렇게 하는 게 일반항을 유도하는 하나의 방법이야. 이걸 n개로 늘리면 되겠지. 그쵸? 그러니까 얘가 이제 1, 2, 3, 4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n개를 늘리면, 그죠? 그럼 어떻게 해? 얘 두 개가 뭐 하는 거? 맞바꿔 들어갔을 때는 나머지 몇 개가 an-2겠지. 그럼 a의 n-2가 되고 그게 몇 가지가 있다? 몇 가지가 있겠어요? 1이 들어갈 수 있는 게 n-1가지가 있겠죠. 그지? 그럼 이거는 n-2개가 교란하는 방법수란 말이야. 그지? 그럼 얘는 얘가 들어가고 몇 개가 교란한다? a n-1개가 교란하는 방법이겠지. 그치? 예, 그럼 거기다 곱하기 얼마? n-1이다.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은 얘가 an이다. 이렇게 유도하는 게 있는데 수능 수준을 넘어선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4번 문제는 어떻게 해버리라. 그치? 맨 처음에 뭐 떠올리고? 여사건 떠올리고, 그치? 여사건 떠올리기 싫으면 다 세아려야 돼. 그치? 중복되는 경우까지 포함 배제를 이용을 해서. 그것보다는 여사건을 갖다가 떠올려서 안 되는 경우가 어떤 거냐. 그럼 여사건은 결국은 첫 번째는 적어도라는 개념이 들어갈 때 아니야, 그치? 적어도 뭐뭐 탈 확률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그치? 두 번째가 NOT, 부정의 의미죠. 뭐뭐가 아닐 확률, 뭐뭐가 아닌 경우, 맞지? 됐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생각을 해보면 1, 2, 3, 4인데 그 1, 2, 3, 4가 첫째 자리 A1하고 A2하고 A3, A4인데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1000의 자리에 누가 오던가? 1이 오던가 2가 오던가 3이 오던가 4가 오는 거잖아. <laughs> 그럼 여기에 얘가 만약에 2가 들어가면은 2가 들어가면 나머지 아무거나 와도 돼서 상관없다는 소리야. 뭐 1, 2 들어가고 4, 3 들어가도 되고 1, 2, 3, 4도 되는 거고, 맞지? 그럼 그렇게 해서 선생님 그러면은 2가 딱 고정시키고 얘 들어가는 거 3 factorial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기 시작하면은 여기서 3을 고정을 시키고 여기서 개수 세아리는 거하고 중복이 되겠지. 맞지? 그럼 그런 것들을 갖다가 제거하는 게 오히려 더 불편하다는 소리야. 맞지? 그러니까 뭘 떠올리고 우리가 아, 그러면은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 이거지. 그걸 갖다가 뭐해서 전체 경우에서 그놈을 빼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을 구한다. 그래서 여사건 경우의 수를 떠올린 게 제일 먼저고, 그럼 아닌 경우가 누구냐 하니까 1000의 자리에 1, 100의 자리에 2 안 들어가면 돼. 그럼 그 말은 결국 1, 2, 3, 4가 1, 2, 3, 4가 있는데 밑에 쪽에 어떻게 된다? 다시 이 숫자들이 안 들어가면 돼. 그치? 맞죠? 옛날에 그 저 프로그램 하나 있었는데 쟁반 노래방 이런 거 있었거든? 효리 나오고, 그지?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찬스 써가지고 딱 하면 자리 바꾸기가 나오거든. 그죠? 그래서 뭐 얘가 첫 소절 부르고 두 번째 소절 부르고 세 번째 소절, 네 번째 소절 부르는데 여기서 얘가 완전 바보란 말이야. 얘가 이제 간근히 해가지고 3소절, 지 소절만 이제 다 외웠어. 그럼 얘는 자리 바꾸면 안 되겠지. 그래서 피디님 3번은 3번 그대로 앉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대신에 지 자리 안 앉을게요. 그런 게 교란순열이지 개념이. 그치? 근데 얘는 이제 전부 다 바뀌어야 되니까 1, 2, 3, 4 다 바뀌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라 그럴 때는 수형도로 그려라. 그치? 그럼 수형도 그리니까 1번에는 누가 못 온다? 1번이 못 오고 2번 올 수 있고 3번 올 수 있고 4번 올 수 있다 이런 소리예요. 그지? 그래서 2번이 왔으니까 수형도를 그리니까 얘 몇 번 오고? 1번 오고 3번 오고 4번 오는데 1, 2에 3, 4는 4, 3으로 올 수밖에 없더란 소리야. 맞지? 그 다음 얘가 얼마? 2, 3이 됐으니까 얘는 1, 4는 안 되고 4, 1이 될 수밖에 없더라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더라는 소리야. 그지? 그럼 얘가 2, 4가 왔으니까 3 못 오고 1, 3이 될 수밖에 없고 여기서 얘가 세 가지가 되면 이게 세 가지니까 얘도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됨을 알아놓으셔라 이 말이야. 교란순열을 그 정도만 하면은 수용도 저 수능까지는 이상이 없다는 소리야. 잘 나오는 부분은 아니지만은. 근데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는 부분이야. 그지? 그러니까 총 몇 가지다? 9가지니까 24가지에서 9가지를 빼고는 전부 다 그 문제의 조건을 만족을 한다는 소리예요. 그죠? 그러니까 답은 몇 가지가 된다? 15가지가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 갔지? 자, 그 다음 질문이 <clears throat> 10번이 질문인데 그 다음 질문이 10번 문제는 어떤 건지 보자. 7개의 문자가 있는데 science예요. 그쵸? 그럼 이런 거 철자를 볼 때는 S, C, I, E, N 맞습니까? E, N, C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제일 먼저 쳐다볼 거는 같은 것이 들어있는 걸 제일 먼저 보셔야 돼요. 그럼 E하고 E하고 같고 C하고 C하고 같은 거죠. 그럼 조건이 뭐냐면은 E하고 E는 서로 이웃하래. 그럼 서로 이웃하니까 얘는 묶어버려야겠죠.
네.
떨어지면 안 돼, 얘는. 서로 꽁꽁 묶어버려. 그치? 묶은 다음에 C와 C는 서로 이웃하지 않게 떨어뜨려야 되지. 그러면 C는 일단 내버려 두고 누구를 먼저 배열할까요?
C I E
그렇지. 누구를 먼저? S, I, S, I, N, 그 다음 E 한 덩어리 맞지?
네.
그럼 다시 보면은 S, I, E, 그 다음에 E가 한 덩어리죠?
N
그쵸? 그 다음에 N. 됐죠? 그럼 일단 이 네 개를 배열을 하는 거예요. 그럼 네 개를 배열하는 방법수는 몇 가지가 된다?
4
4 factorial이 되는 거지. 그럼 만약에 이 네 개를 배열을 해가지고 만약에 뭐 I가 오고 그 다음 E, E가 오고 그 다음 얼마 왔다? 그 다음에 S가 오고 N이 왔다 이렇게 칩시다. 그죠? 그럼 이제 C를 넣으면 되지. 배열할 때. 그럼 C를 넣는데 C 두 개를 떨어뜨려 넣어야 된다 했죠. 그럼 또 올 수 있는 자리가 여자리, 여자리, 여기, 여기, 여기죠. 여기는 못 들어가죠.
네.
얘 두 개 자리 바꿔봐야 똑같은 거니까 얘는 곱하기 안 해요. 맞지?
네.
그럼 결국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 중에서 C가 들어갈 자리 몇 자리를 뽑는다? 두 자리를 뽑는데 P야, C야?
2개 C
그렇지, C지 당연히. 여기 뽑고 여기 뽑으나 이렇게 CC 들어갈 거고 이거 뽑고 이거 뽑으나 CC 들어갈 거니까 똑같은 경우란 소리야. 그죠? 그럼 순서 생각해 안 해? 안 하니까 조합이 되겠죠. 그럼 이제 이게 계산하면 답이지 뭐. 그치? 그럼 얘를 계산하시면은 <clears throat> 4팩이 얼마이고?
4가
24가지가 되고 곱하기 5C는 5, 4, 22 나누기 2니까 10가지니까 답은 얼마?
200
240가지다. 이렇게 답이 나오죠. 4번이. 그지? 그 다음에 11번은 <clears throat> 아유, 감기가 떨어진다. 11번은 같은 모양의 구슬, 동그라미 쳐 같은 모양이야. 구슬이 어떻게? 그렇지, 구분이 안 가요. 구분이 안 가는데 A, B, C, D 4명의 학생에다가 나눠주려고 한다. 됐죠? 그런데 A와 B한테는 적어도 몇 개 이상을 준다?
2개
그렇죠. 그럼 A하고 B하고 C하고 D하고 한테 다 주는 개수가 이게 뭐 임의적으로 이 사람인데 사실은 A한테 주는 구슬의 개수, B한테 주는 구슬의 개수, C, D 됐죠? 그럼 이걸 다 더하면 몇 개를 나눠줘야 돼? 20개를 나눠줘야 된다는 소리야. 그치? 그런데 조건이 A하고 B는 일단 몇 개는 적어도 몇 개는 줘야 돼.
2개
두 개는 무조건 줘놓으면 되죠. 그치? 그럼 얘는 두 개 이상 줘야 되고 얘는 4개 이상 줘야 된다는 소리 아닙니까?
네.
그럼 일단 주고 나서의 상황을 내가 핑크색으로 써보면, 그쵸?
8
8개만 나눠주면 되죠. 얘가 12개니까. 그러면 그 나머지를 나눌 때를 A prime, B 다시, C 다시, D 다시라고 내가 본다면요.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뭐하고 똑같아? 우리가 중복조합 기본 문제하고 똑같지. 요거 다시 붙은 거 요 4개 중에서 몇 개를 끄집어낸다? 8개를 끄집어낸다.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A-B-C- D- 중에서 뭐를? 그렇지? 4개, 8개를 중복을 허락하여서 뽑는 거하고 똑같지. 한번 해보면. 그래서 답부터 이제 한번 해볼까요? 답부터 하면 어떻게 돼? 4H8이 답인 거지, 그러니까. 그럼 4H8 계산하면은 4 더하기 8, 12에 11 combination 8이니까 11 combination 3하고 똑같죠, 그치? 그럼 11 곱하기 10 곱하기 9가 되고 3 곱하기 2 되니까 약분하시고 얼마 됩니까? 3이 되고 약분하시고 5, 3, 15. 15 곱하기 15니까 얼마 돼요?
125.
5, 2, 225입니까?
네, 11 곱하기 15.
답이에요? 11 곱하기 15예요. 그치? 쏘리. 그럼 11 곱하기 15가 되니까 15, 15 이렇게 돼요. 그지? 그럼 165 답 맞아요? 요렇게 답이 나와. <clears throat> 그럼 그 중에 한 녀석을 한번 해보면은 왜 이렇게 되냐 하면은 만약에 A-B-C- D-가, 그죠? A-B-C- D-가 중복을 허락해서 뽑으니까 A 아무것도 안 뽑았고 B 다시 안 뽑았고 C-를 갖다가 내가 C-를 갖다가 이렇게 5개를 뽑았고 그 다음 D-를 3개를 뽑았다. 이런 경우의 수죠. 이해 갔죠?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제로고 얘가 제로고 얘가 얼마다?
어.
얘가 5고 얘가 3이란 소리잖아요. 그럼 이 문제에서 토탈 뭘 이야기했느냐? 그럼 A는 몇 개를 가졌고 2개를 가졌고요. 됐죠? 그 다음 B는 몇 개를 가졌고 2개를 가졌고 C는 몇 개를 가졌다? 9개를 나눠준 거고 D는 몇 개 나눠준 거다? 7개 나눠준 거다라는 소리지. 그치? 그러니까 원칙은 교과서에서는 요것만 해가지고 쉽게 나왔던 걸 갖다가 조금 더 활용을 한 거야.
이거는 집합의 분할이랑 상관없나요?
집합의 분할을 하려면은 공집합 제외 아닌가 그거는? 그치? 그러니까 자꾸 문제를 익히면서 해야지. 그쵸? 여기서 이것도 자연수일 때 하면 어떻게 해서 똑같았죠. 자연수일 때 하면 1, 1, 1을 다 뺐으니까. 그럼 그거는 결국 이 문제로 바꾸면 어떤 문제야? 적어도 한 개는 나눠줬을 때 이런 이야기잖아. 그럼 한 개씩 먼저 줘버리면 16이 되고 제로부터 가능한 거지. 그럼 뭐가 중복조합 내용을 쓸 수 있는 거다. 그치? 잘 나오는 부분이야, 요거 내신에. 그 다음에 질문이 마지막 문제가 27번. 그럼 된 거야, 이제 질문. 뭐 숙제를 해왔어야지 질문을, 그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그죠? 어이구, 잘한다. 좀 더 훌륭한 사람 될 거야. 27번은 뭐 시간 또 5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죠? 시그마 정말.